일단 뭐 저랑 성환이랑 같이 가기 때문에 저는 성환이만 믿고, 성환이가 저를 위해 열심히 뛰어줄 거라고 믿고요. 이제 가기 전에 맛있는 것도 좀 많이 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성환이한테 업혀갈 생각입니다. 라고 하면 이제 장난이고, 일단 국가대표라는 자리가 굉장히 좀 무겁고 책임감이 많이 따르는 자리이기 때문에 또 이번에는 가서 제가 경기를 좀 많이 나갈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들어서 살짝 걱정도 많이 되고요. 태극기를 달고 가서 좀 부끄럽지 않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첫 주 시작을 이렇게 좀 승리로 시작할 수 있어가지고요. 팀 분위기도 그렇고 좀 한 주의 좋은 출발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즘 그렇게 좋은 타격감이 아니어가지고 오늘도 경기 전에 저희 이진영 코치님이랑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저번 주에도 뭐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하면서 좀 고민 많이 하고 연습 때 해보려고 했던 게 좀 시합 때 잘 나와가지고 결과가 좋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에 이제 진성이 형이 좀 이렇게 분위기를 끌어올려주는 그런 장타를 만들고 이제 나가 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뭐 타석에서 부담 없이 좀 편하게 들어가서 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아쉽지 않습니다. 어차피 저한테 타수는 다시 돌아올 그것도 아니었고, 그리고 또 제가 홈런 타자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 선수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가보고 싶어하는 무대니까 저희 팬분들이 조금만 힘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경기가 정말 안 풀리거나 그런 날은 뭐 차를 타고 가면서 혼자 뭐 소리를 지른다거나 뭐 노래를 크게 틀고 간다거나 뭐 각자의 다 이제 해소 방식이 있겠지만 뭔가 저는 좀 이렇게 표출을 해야 좀 풀리는 것 같아가지고요. 좀 사람 없는 데에서 그냥 혼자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. 모르겠어요. 팬분들이 보실 때는 막 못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희 지금 1등이고, 그리고 이제 전반기도 거의 끝나갈 무렵에 2등과 이렇게 좀 차이도 적지 않은 차이거든요. 저희가 작년에 해봤기 때문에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하던 대로 1위 팀답게 열심히 할 테니까 팬분들도 저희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작년처럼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